누나, 여자가 좋아하는 행동 같은 거 한 번만 알려줘. 여자가 좋아하는 행동? 아, 알간지 누나가 이거 하면 여자들이 좋아한댔어. 이 타이밍에 꼭 해야지. 나가리, 나가리. 간지 언니 열아홉 살 차이 나는 아저씨를 좋아해도 되는 걸까요? 음... 우선은 좀 이따가 채팅에 헐 아니 막 이런 거 올라올 거거든요. 어, 봐봐요. 안 돼 막 이러죠. 그닥 와닿지 않을 거예요. 저 열아홉 살을 좋아하는 사춘기 마음에 불을 지필 뿐이야. 뭔가 금단의 사랑을 하는 스스로를 약간 사랑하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기 쉽기 때문에 제가 저 입장이 되어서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뭐 좋아할 순 있어요. 근데 뭔가 행동으로 옮기지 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정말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는 언니는 사랑을 쟁쟁하고 힘들었는데 애인이 있는 사람 진짜 아닌 거죠? 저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친해지니까 더 마음이 가요. 아니, 그건 아니야. 똥을 쥐고 있으면 냄새를 못 맡아. 꽃을 쥐어봐야 내가 쥐고 있던 게 똥이었구나 알게 된단 말이야. 근데 똥을 안 놓으면 <laughs> 꽃을 못 잡아. 누나, 여자가 좋아하는 행동 같은 거 한 번만 알려줘. 여자가 좋아하는 행동? 그런 걸 안 하려고 하면 좋아할 거야. <laughs> 뭔지 알지? 약간 아, 알간지 누나가 이거 하면 여자들이 좋아한댔어. 이 타이밍에 꼭 해야지. 딱 한다?
이것은 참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나가리. 그냥 진실되게 하는 거야. 그리고 정적을 즐겨야 돼. 편한 것보다 불편한 게 가능성이 높아. 불편해야 되니까 말을 많이 하지 마. 좋아하는 상대 앞이다? 말을 많이 <laughs> 하면 실수를 해. 그럼 쌉소리를 할 수가 있어. 이불킥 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어색하게 있어. 음. 좋아하면 떨리는 거 다 보여주고 아닌 척 하지 마. 아닌 척? 괜찮은 척? 그건 다 할 수 있어. 근데 그 사람을 좋아하는 걸 티내는 거는 사랑에 빠진 당신밖에 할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특별한 거란 말이야. 그걸 보여줘 그냥. 있는 그대로. 떨리면 떨리는 걸 보여주고 설레면 설레는 걸 보여주고 말 더듬어도 돼.
군소리 안 하고.
쌉소리만 안 하면 돼. 그러면은 잘 될 수 있어요. 솔직한 게 진짜 매력적이야. 솔직하게 했는데 안 되면 그냥 뭐 안 되는 거지 뭐.
말리는 거지 뭐.
손 덜덜 떨면 물 따라줘도 괜찮을까요? 괜찮죠. 물 흘리면 우선 그 흘리고 생각해. 지금 물 흘렸어? 안 흘렸잖아. 미리 걱정이야. 흘리고 생각해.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언니 열일곱 살이 스무 살을 좋아하면 안 되겠지? 좋아는 해. 좋아하는 게 죄는 아니야. 아, 이건 너무 구린 드립인가? 음, 철회하겠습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사귀는 건? 사귀는 거는 알아서 하면 돼요. 알아서 해. 그래도 인플루언서의 책임이 있으니까 심사숙고해서 말을 해보자면 열일곱 살의 눈에는 스무 살이 굉장히 멋있어 보입니다. 근데 아, 뭐 알아서 하시는 게 좋아요. <laughs> 모르겠어요. 알아서 하세요. 근데 고딩은 고딩 만나요, 웬만한. 아, 근데 그건 맞아. 왜냐하면 고딩을 만날 수 있는 가장 합법적인 나이가 고딩이에요. 내 인생에 고딩 한번 사귀어보고 싶다? 그럼 고딩 때 사귀어야 돼. <laughs> 스무 살이 되는 순간 고딩을 못 사귀어요. 내 인생에 고딩 애인은 없어요. 끝이에요. 그니까 고딩일 때 고딩을 사귀시라고요. 중딩 때 중딩을 사귀시고 초딩 때 초딩을 사귀시라고요. 왜냐면 그때만 사귈 수 있으니까. 스무 살 이상 되면은 동양 전양 다 비슷한 사람들이니까 스무 살 때 스무 살 만나면 돼요. 또 뭐 마흔, 스무 살 이러면 아, 뭐 또 알아서 하시면 되는데 피곤하니까 끝까진 가지 않을게요.
그냥 가버립니다.
간지 언니 열아홉 살 차이 나는 아저씨를 좋아해도 되는 걸까요? 음... 우선은 좀 이따가 채팅에 헐 아니 막 이런 거 올라올 거거든요. 뭐 봐봐요. 안 돼 막 이러죠. 하지만 그런 게 올라와도 그닥 와닿지 않을 거예요. 저 열아홉 살을 좋아하는 사춘기 마음에 불을 지필 뿐이야. 뭔가 금단의 사랑을 하는 스스로를 약간 사랑하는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기 쉽기 때문에 제가 저 입장이 되어서 좀 생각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면은 그냥 뭐 좋아할 순 있어요. 근데 뭔가 행동으로 옮기지 마. 좋아하는 것까지만 해. 나도 그 당시에 생각해보면은 옆집에 있는 애 괜찮다 생각했다가 뭐 앞집에 있는 애 괜찮다 생각했다 지나가는 애 잘생긴 애 있으면 오 했다가 이런 식이거든요. 열아홉 살 차이가 나면은 와 열일곱 살이라 쳐도 서른여섯 살이잖아. 얼마나 경제적으로 안정되어 보이고 내가 못 가진 걸 가진 것 같고 되게 막 멋있고 그래 보이겠어요. 하지만 본인이 그 나이가 되면 더 멋있을 거예요. 좋아하는 거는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좋아는 할 수 있어. 거기까지는 형태가 없으니까. 근데 행동으로 옮기지 마세요. 그 감정을 증거로 남기면 안 돼. 뭔가를 하지 마. 말도 걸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고 편지도 쓰지 말고 아무것도 주지 말고 뭐 하지 마. 그냥 마음에 살짝 담아본 나에 취해서 좀 힘들어 하다가 지나가요. 길면 일 년이고 한 두 달 안에 정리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정말 아무것도. 노래를 부르던가 노래를 쓰던가 일기를 쓰던가 문학으로 승화시키세요. 혼자 삭혀.
Journal is nice.
어, 일기를 써. 자물쇠 잠궈놓고. 앞으로도 그런 유혹이 많이 와. 그게 무엇이든. 그럴 때는 문학으로 <laughs> 풀어내세요. 저도 관심 가는 사람 생겼는데 내 마음대로 안 돼서 너무 힘들 때가 있었어. 그럴 때 언니는 노래를 불렀단다.
What song did you sing?
뭐 불렀어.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잊었다는 거야. 그땐 열심히 불렀는데 지금 기억 안 나잖아? 언니를 믿고 문학으로 승화시키세요. 음, 끝. <laughs> 그렇게 노래 유튜버가 되었다는. 어떤 남자한테 호감이 갔는데 호감 자체가 티도 안 냈고 막 크게 접점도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최근 애인이랑 재결합했어요. 근데 이제서야 저랑은 엄청 접점이 생기고 아는 언니는 사랑을 잼질하고 힘들어하는데 애인이 있는 사람 진짜 아닌 거죠? 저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뭔가 친해지니까 더 마음이 가요? 아니, 그건 아니야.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여. 기회가 있었을 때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았고 뭔가 진전이 없었다면 그냥 안 될 운명인 거예요. 근데 인연이 아닌 사람을 억지로 잡아봤자 어차피 떠나가요. 그러니까 씨발 좋아했다 이러고 그냥 넘어가세요. 씨발 좋아했다. 골키퍼 있어도 골 넣을 수 있다는 생각 마세요. 골 넣는다고 골키퍼 안 바뀝니다. 맞아요. 우선은 공이 없어요. 공이 없기 때문에 골을 넣을 수가 없어요. 나무를 도끼로 찍어서 넘길 수 있다는 생각도 버리세요. 나무도 없으니까. 맞아, 없어요.
누나, 저랑 십사 년 된 여사친이 남친의 집착과 바람 피는 것 때문에 헤어지고 싶다는데요. 정 때문에 못 헤어지겠대요. 마음을 먹기 힘들대요. 어떻게 해야 상처받지 않고 헤어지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마음이 너무 여린 친구라. 원래 손에 쥐고 있는 걸 놓기가 진짜 힘들어. 근데 손에 쥐고 있는 걸 놓아야 새로운 걸 잡을 수 있거든? 근데 그 새로운 게 얼마나 좋은 건지 갖지 못해서 아직 모르는 거야. 그 손에 좋은 걸 다시 쥐게 되면 과거에 이상한 똥을 쥐고 있었던 내 모습을 돌아보면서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 말이 있잖아. 사람은 내가 누릴 수 있는 만큼의 사랑만을 누린다고. 본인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은 집착하고 바람 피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사람을 내 인생에 두고 싶지 않을걸. 그런 걸 좀 말해주세요. 너는 더 나은 걸 누릴 자격이 있다고. 자기 인생을 좀 더 소중하게 여겨야지.
For real? You never realize that what you're holding is poop.
똥을 쥐고 있으면 냄새를 못 맡아. 꽃을 쥐어봐야 내가 쥐고 있던 게 똥이었구나 알게 된단 말이야. 근데 똥을 안 놓으면 <laughs> 꽃을 못 잡아. 어. 삼각관계 있었나요? 아니요. 전 복잡한 거 싫어하는 타입. 누가 내가 좋아하는 애 좋아한다? 그래, 뭐 인연이면 나랑 이어지겠지 이러고 사는 타입. 인연충, 운명충.
Just go with the flow.
응, 흐름에 맡기는 go with the flow 하는 타입. 양보하는 간지씨. 양보는 아니고 그냥 될 인연이면 똥을 싸도 된다 이런 타입. 오늘 똥향이 진하네요. 똥이 잘 나왔나봐요, 로스팅이. <laughs>
똥으로 가득 차 있어. 똥말이야.
저 요플레 먹는데 똥 얘기 삼가주세요. 똥 얘기하는데 왜 요플레를 드세요? 나가주세요.
끝났습니다.